이재명이라는 놈이 뭐 대통령이 뭐 까미 돼서 솔직히 그렇게 우려하진 않았어요. 아, 설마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다라는 게 말이 되나? 저렇게 많은 범죄를 저지르고 저렇게 도덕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현실로 닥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정청래 이놈 별거 아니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경계를 해야 된다. 뒤에 또 이 개돼지들을 또 선동하는 거대 무리들이 있기 때문에 정청래가 지금 부동산 정책 매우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개별 의원들 돌출 발언 자제해라. 이거는 여러분 제목만 보시더라도 이재명하고 대치되는 그런 발언들이에요. 쉽게 말씀드려서 이재명의 부동산 정책은 작살이 난 거다. 잘못된 거다. 우리가 왜 여기에 동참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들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거기에다가 오세훈 부동산 공개 토론 제안에 헛소리를 하고 있죠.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 대해 오히려 주택가격 상승의 불쏘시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공개 토론을 제안한 것에 관련해가지고 정청래가 정상적이라면 그래 토론을 하자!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첫 번째로 정청래의 머리통은 들은 게 없어요. 이재명하고 뭐 다이다이급? 정청래가 거절을 했는데 사실상 그 이유를 들어보면 정신적으로 힘들고 딱한 것은 알겠다. 특검 수사 받기도 힘들 텐데 라면서 변호사와 수사 대비 토론이나 집중하셔라. 그러니까 이 비본질적인 걸로 개돼지들을 또 향해서 사료를 뿌리고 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정상적으로 이놈이 오세훈의 이런 이 토론 제안을 갖다가 자신이 있다면 본인이 오케이 나와! 뭐가 문제인데 이렇게 나와야 정상 아니냐고. 근데 숨어요. 비본질적인 비아냥되면서 자기 지지층들 40대 50대 그 정치 정신병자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또 사료를 뿌리고 있는 거예요. 네가 대갈통에 들은 게 있고 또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할 수 있다면 당연히 오세훈의 제안을 받아들여 갖고 깨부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절대 그렇게 못해요. 마치 이재명이가 대선 토론 때 계엄, 내란 요 두 개 말고는 머리통에 든 게 없어요. 계엄, 내란 말고는 뭐 한 게 있습니까? 없잖아요. 시간 때우기 급급하고. 그래서 이놈들 다 똑같은 놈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놈들의 발언들, 정치를 바라보는 관점을 갖다가 진영 논리로 따져서 보게 되면 이런 정청래 행태에 대해서 또 지지하는 40, 50대 정치 정신병자들이 난무할 것이다.
자, 보세요. 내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에 부자도 안 꺼낸다. 누가? 정청래 김어준이. 수상한 침묵? 아니, 내가 이 정청래에 대해서 정말 객관적이고 상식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이재명이가 미는 박찬대 어떻게 됐습니까? 정청래한테 그냥 아작났어요. 왜? 김어준이가 무슨 토크쇼 같은 거 있죠? 어마어마하게 모아놓고 문재인하고 정청래를 밀었잖아. 그래갖고 이재명이가 밀었던 이 박찬대가 <laughs> 나가리 돼갖고 지금 어디 숨어 있는지 흔적조차 찾을 수가 없어. 어쨌든 그런 정청래는 김어준의 그냥 앞제비에 불과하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의 탄핵에 대해서 정말 상식이 있는 분이라면 진영 논리를 떠나갖고 잘못이 있다면 잘못된 점들을 뭐 부각을 시키던지 그런 진위를 갖다가 국민들에게 공표를 하고, 이렇기 때문에 조희대라는 사람은 대법원장 자리에 직책을 수행할 자격이 안 된다. 그러므로 탄핵을 하겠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동안 두 가지 공작이었잖아요. 한덕수를 대선 전에 만나서 대선 개입을 했느니, 그리고 633 원칙을 지켰던 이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왜 빨리 판단을 했느니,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 이재명이가 김어준 방송에 나가가지고 과거 발언 그대로 있어요. 영상들이 지금도 찾아보시면. 아니, 조희대 대법원장이 나에게 무죄를 주려고 재판을 빨리 하려고 하는 그런 정보들이 나한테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실실 쪼개면서 김어준하고 희희낙낙거리지 않았어요? 그때는 빨리 재판 결과 나오게 해준다고 고맙다고 시희낙낙거린 놈이 유죄 나왔다고 난리를 치고 아무 죄도 없는 탈탈 털어도 나오지도 않는 거 안 나오니까 뭐라 그래요? 죄가 없어도 나가. 이런 식이야. 막무가내 그냥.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도 김어준이나 정청래가 함구령을 내리고, 거기에 플러스 김현지에 대해서도 연루된 그 부분들, 커넥션에 대한 부분들 잠시 후에 말씀드릴 거고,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도 검찰 출신 양부남, 이건태, 김기표 이런 그 민주당 의원들이 법원을 내란 세력으로 규정하면서 이재명이나 측근들을 변호하거나 법률 지원했던 이들은 모두 검찰 출신으로, 그러면서 이제 이 유튜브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 출연해가지고 조희대 대법원장을 수괴로 이제 지칭을 하면서 탄핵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김어준이가 나서가지고 말을 딱 자르면서 제재를 했다라는 거야. 그 말은 뭡니까? 김어준이가 여지까지 누구를 갖다가 비호하거나 살리려고 했다면 이 조희대 대법원장의 죄가 있던 없던, 마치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세월호를 일부러 침몰시키기 위해서 항적 데이터를 조작을 했다. 그걸 영화로 만들어서 뭐 수십억의 수익을 챙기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이놈이 누구를 살리려고 마음먹었으면 이딴 식으로 안 나오죠. 그래서 자제해야 된다. 조희대 건도 자제해야 된다. 김현지 건도 자제해야 된다. 그리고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도 말을 아껴야 된다. 그리고 방송 진행을 이딴 식으로 했다라는 거는요, 이 모든 것들이 이재명이가 이제 곧 코너에 몰리게 되지 않습니까? 지금 40대, 50대 이 정치 이념, 이 정치를 바라보는 정신병자들 빼고는 20% 이렇게 내외 빼고는 75% 가까운 이 10대, 20대, 30대, 만 18세 이상부터 39세까지 이 MZ세대들이 등을 다 돌렸잖아요. 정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 이것들이 하는 짓거리가 정권 교체 시켜놨더니 사법 체계를 막 짓누르고 법치주의를 파괴하고 삼권 분립을 그냥 작살을 내고, 들춰보니까 이거는 얘네들이 말하는 건 아까 정청래처럼 논리도 없고 근거도 없고 말뿐이야. 그리고 우리 쪽에서 말하는 거는 논리가 있잖아. 근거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 뭐야? 대부분의 이 국민들은요, 북한이나 중국 싫어해요. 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 옛날부터 싫어했다고. 체제를 갖다 바꾸려고 하는 것에 지금 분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이라는 때문에 국민들은 각종 규제, 법안을 만들어서 예를 들면 중국식으로 한다든지 서민들 갖다가 대출 규제로 집을 못 사게 성벽을 단단하게 그냥 쳐갖고 지들끼리 그냥 그 성 안에서 기득권을 누리고 우리는 개돼지 취급을 한다는 게 어마어마 지금 많이 퍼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중에 부메랑이 돼서 되돌아온다는 걸 알고 있잖아, 김어준이가. 그러니까 일단은 함구하고 이재명 도와줄 생각이 없는 거야. 요게 이제 이재명이가 그 코너로 몰리게 될 때 김어준과 정청래, 문재인 이런 것들은 이재명이를 내치면서 내각제로 또 상황이 되려고 한다. 특히 이 김어준이가 이 정청래를 앞세워가지고 본인이 상황 노릇을 지금 실제로 이재명의 재판이 민사가 아닌 형사재판들이잖아요. 그 재판 돌아가는 게 있고 이제 판사들이 이 형사재판을 하기 위해서 지원을 한다라는 거야. 그거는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것이 이재명 재판을 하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걷어내면 걷어낼수록 당연히 민심은 폭발을 할 것이고, 그래서 지금 김어준 방송을 보시더라도 느닷없이 이재명 재판 재개에 대해서 이재명의 목을 만약에 사법부에서 판사들이 치려고 한다. 그러면 막을 방법이 있냐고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좌파 놈이 이거는 판사의 고유의 권한이기 때문에 막을 방법이 없다. 그렇다면 국회를 장악한 이 민주당에서 뭘 할 수 있느냐? 즉 이재명의 범죄 혐의에 대한 이 법조항을 쉽게 말씀드리면 공선법의 허위사실 공표죄라든지 그리고 대장동 수천억 원대 배임죄라든지 이런 걸 고치는 방법밖에 없다. 이 또한 민심이 폭발할 수 있는 주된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법을 없애는 거 말고는 이재명은 살아남을 방법이 없다라는 거지. 거기에 한마디를 더 덧붙이자면 이거는 국내 사안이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 1기 때 대북 송금 800만 달러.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재무부 관세 협상이 안 되는 큰 원인 중에 하나예요. 이재명이가 지금 트럼프에게 목덜미가 잡혔기 때문에 외교를 할 수가 없어요. Give and take가 될 수 없는 거야.
무조건 뺏기는 거야. 예를 들어서 대통령실은 말이 자꾸 바뀌고 트럼프 대통령은 한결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만약 트럼프의 거짓이라 하더라도 이재명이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야. 외교가 되겠냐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집요하게 이 재판 재개에 대해서 질문을 한다라는 것은 이재명이를 살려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재명을 제거하면서 어느 결정적인 순간에, 그리고 정청래를 앞세워서 조기 대선을 통해서 본인이 상황 자리에 앉으려는 그런 멍멍이 수작을 부리고 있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겁니다.